네, 두 번째로 보셔야 될 것이 촉음입니다. 촉음. 촉음도 당연히 한자 입국을 읽는 방법 따로 있습니다만은 우리 그냥 말장난 치자 이거죠. 자, 촉만 볼게요. 촉. 나 뭔가 이제 촉이 좋은 것 같아. 촉이 좋은 사람은 뭐죠? 뭔가 느낌이 오죠. 느낌이 뭔가 아 이게 얘가 어떤 느낌이 들죠. 또는 뭐 화살을 쏜다고 치면 화살 촉이 있네요. 화살 제일 뾰족하잖아요. 뭔가 탁 튀어나와서 이거 화살 촉인 게 딱 느껴지잖아요. 그래서 이 촉음이라는 거는 뭔가 딱 얘기할 때 딱 느껴져야 돼요. 느껴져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무슨 얘기냐? 한 박자를 가져야 돼요. 이따 정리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은 한 박자를 가져요. 그럼 촉음은 뭐냐? 요 쯔를 얘기합니다. 이건 그냥 보면 쯔잖아요. 그럼 뭐 어떤 상태인 걸 쯔라고 얘기하느냐? 아까 전에 요음인 야유요도 보면은 치사이 야유요라고 제가 부른다고 했죠. 그것처럼 요는 또 뭐냐? 치사이 쯔, 치사이 쯔. 이 녀석을 촉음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자, 이건 뭐냐? 이렇게. 이 정도 게 원래 쓰는 쯔라면은 옆에 이렇게 조그맣게 요음처럼 조그맣게 쓰는 것. 이게 치사이 쯔, 즉 촉음입니다. 촉음보다 한 박자를 가지고 딱 얘기를 해줘야 돼. 눈치를 채야 돼. 그런데 이 녀석의 대표적인 역할은 받침 역할이에요. 받침. 일본에 받침이 없다? 아닙니다. 받침이 있어요. 뭐냐? 치사이 쯔. 이 녀석이 받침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자, 정리하자면 얘는 단독으로 한 박자를 가져요. 그러니까 이걸 받침 역할을 딱 얘기해 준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눈치채겠죠. 촉음처럼 톡 튀어나오게 얘기하니까. 자, 그래서 일단 읽어야 되잖아요. 언제까지 치사이 쯔라고 얘기 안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본적인 발음은 시옷을 기준으로 해서 받침 역할을 하니까 읒이라고 얘기하면 돼요. 그러니까 무슨 단어 안에서 치사이 쯔가 있다. 아, 뭐, 뭐, 읒. 이렇게 일단 읽으세요. 일단은. 우리가 처음 본 단어이기 때문에 익숙치가 않잖아요. 일단 읽으세요. 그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쭉 가면 돼요. 근데 이 녀석이 항상 시옷 발음만 나느냐, 즉 읒으로만 발음이 나느냐, 이거의 결정적인 거는 뒷발음을 봐야 돼요. 뒤에 뭐가 오느냐. 그래서 자 보세요. 자, 이대로 읽어볼게요. 이, 으, 빠, 이. 자, 모든 가나들은, 문자들은 한 박자를 갖는다고 했어요. 그럼 뭐죠? 하나, 둘, 셋, 넷, 요 네 박자예요. 손가락 펴보세요. 저는 손가락 쓰는 걸 되게 좋아해요. 맨 처음에 연습할 때는. 그래서 이, 으, 빠, 이예요. 그런데 자, 뒷발음이 중요하다 했죠? 치사이츠. 기본적으로 이, 으, 으 했지만은 뒤에 뭐죠? 비읍이 베이스가 된 거예요. 비읍, 쌍비읍. 그러니까 요게 얘랑 합쳐진다 보면 돼요. 얘로 내려간다 보면 돼요. 그럼 뭐죠? 요도 한글로 써볼게요. 이, 으, 빠이에서 요게 요걸로 대체가 된다. 그러면은 읍이 되겠죠. 그래서 이, 읍, 빠, 이. 근데 요거는 받침 역할이니까 앞에 거랑 합쳐주면 좋은 거예요. 그러면은 이읍, 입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입. 근데 입인데 한 박자 갖는다고 했죠? 그럼 얘를 하고 읍 발음까지 정하다. 즉 이읍. 자, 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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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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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빠이. 많이 들어봤죠? 야, 술 좀 이빠이 따라봐. 그 이빠이입니다. 까드. 이빠이, 이빠이. 자, 세 글자로 적어볼게요. 야, 이빠이 따라봐. 자, 이빠이, 이빠이 따라봐. 근데 입 한 박자 더 길게 늘려주는 거야, 앞에 걸. 이빠이. 야, 이빠이 따라봐. 이빠이 따라봐. 이빠이 따라봐. 이빠이 따라봐. 조금 미묘하게 틀려요. 요 박자를 잘 맞추셔야 돼요. 왜냐면은 우리가 일본인하고 대화를 한다 치면 이 일본 나 이제 세 박자로 된 이빠이를 얘기할 거야 이렇게 얘기 안 해줘요. 이미 본인들 입에 익숙한 네 박자도 얘기를 해요. 그럼 우리가 그걸 두고 얘가 세 박자로 얘기했는지 네 박자인지 얘기인지 캐치를 해야 되고, 그 캐치가 돼야지 모르는 단어면은 받아 적은 다음에 뭐 찾아보기라도 하죠. 그래서 손가락으로 발음 박자 연습 많이 하셔야 돼요. 처음에 한 글자씩 딱, 딱, 딱 끊어서 해보시고 나중에 좀 입에 익으면 딱딱 부드럽게 해가지고 만들어 보세요. 그럼 본인 입에서도 신기하게 박자를 맞춰서 발음이 나가요. 자, 두 번째는 가, 윽, 그, 윽, 가, 윽, 고, 우, 갖고, 갖고네, 갖고. 그럼 한글 써볼게요. 가, 윽, 고, 우. 요거는 이제 이후에 배운 장음 법칙 때문에 요거는 꼬우가 아니라 꼬 해서 앞발음이 길게 발음을 해줘야 돼요. 어쨌든 길어져도 총 몇 박자? 하나, 둘, 셋, 넷, 네 박자 지켜야 됩니다. 가, 으, 꼬, 우. 근데 꼬우는 장음 처리, 꼬 해야 돼요. 그러면은 앞에로 붙는다고 했죠? 가, 가, 가꼬, 가꼬, 가꼬. 근데 갓이 아니라 뒤에 게 있다고 했죠? 기역. 내려가요. 그러면은 으, 으시 아니라 윽이 돼야죠. 윽. 그러면은 가, 윽, 가꼬, 가꼬, 가꼬. 여태까지 한글로 굳이 적었다 치면은 야, 갖고, 갖고, 갖고 갔냐? 이런 식으로 많이 이제 우스개로 하시는 분들 많아요. 근데 갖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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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고. 자, 본인께서 접해보실 수 있는 드라마든 뭐든 봐가지고 어느 발음이 맞는지, 그 드라마에 다 일본인이니까 맞추겠지만은 그 사람이 이 네 박자로 얘기를 하고 있는지 한번 맞춰보세요.
그래서 갖고 학교죠, 학교. 자, 그 다음에 이거 논란의 소지가 많은 녀석이죠. 자, 읽어볼까요? 이 한 글자씩. 치, 요. 우리 앞서는 요음이에요. 치요 합쳐서 한 박자 요음이죠. 초, 읒, 읒 나왔죠? 초, 읒, 또, 초, 읒, 또, 초 한 박자죠? 읒, 또. 근데 앞으로 붙어야 돼요. 앞으로 붙어. 근데 읒이 아니라 뒤에 쌍디귿이니까 디귿으로 붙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런 녀석이 되겠죠. 초, 읒, 또인데 얘가 또 앞에 붙어. 그러니까 첫 하고 요게 길어져. 그 다음에 또 총 세 박자 맞죠? 요음 한 박자, 치사이츠 촉음 한 박자, 또 한 박자. 총 세 박자. 초, 으, 또, 첫, 또, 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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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그래서 이게 뭐냐? 여태까지 우리는 저또 맞대, 저또 맞대 이랬죠. 그리고 잠깐 기다려 뭐 이랬죠. 저또 저또냐? 그것이 아니라 첫또, 첫또. 왜 저또로 들려요? 자, 기역이 많을까요? 키역이 많을까요? 했었죠? 콘니치한지 곤니치한지. 마찬가지예요. 첫또 첫또 했지만은 우리에게는 지읒이 더 익숙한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또라고 그냥 적은 거예요. 잘 모르셨던 분이나. 그래서 첫또입니다. 첫또, 잠깐, 잠시 뭐 이런 거겠죠. 조금 이런 거. 그 다음에 얘는 뭐냐? 캐, 으, 세, 키, 캐새끼. 발음에 유의해 주세요. 욕 아닙니다. 캐새끼, 캐새끼. 근데 이때는 뭐죠? 정확하게 읍 발음이 나와요. 왜냐? 뒤에 시옷 발음이니까. 그래서 캐, 으, 근데 밑으로 내려가죠? 그러니까 캣, 세, 키, 캐, 세, 키, 키, 뭐 상관없어요. 근데 한 박자 먹어주죠. 그러니까 총 네 박자로 발음해야죠. 캐, 으, 세, 키, 캐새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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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석, 결석, 캐새끼입니다. 캐새끼. 그래서 뒤에 오는 발음에 따라서 자, 앞에 있는 그 치사이쯔는 있죠? 치사이쯔는 자, 기역, 그 다음에 시옷, 비읍 셋 중에 하나로 발음이 돼요. 근데 언제 그거 다 따지고 앉았어요? 언제 무슨 법칙 머릿속에 넣어요? 일단은 읒을 기준으로 발음하세요. 뭐, 읒, 뭐, 뭐 이런 식으로. 그러면서 앞에 붙여서 읒, 뭐, 뭐 이런 식으로 발음을 하는데, 근데 내가 뭐 들어봤던 단어 같은 경우 뭐 학교 많이 들어보셨죠? 갖고 갖고 기역 받침인 것 같은데 왜 요거대로만 갖고지 갖고? 그러면 경험적으로 느끼시면 돼요. 드라마 보면서 아, 학교는 아, 철자가 대충 저랬는데 갖고 기역으로 하네. 아, 그럼 나도 앞으로 갖고라고 해야지. 기역으로 해야지. 경험적으로 하세요. 일단 모르는 단어 읽긴 해야 되니까. 근데 읽는데 기본적으로 이렇게 읽으시고 만약에 본인 머릿속에 입력이 된다. 그럼 요런 녀석까지 뒷발음까지 고려해서도 한번 읽어보세요. 그래서 뭐 말씀드릴 만한 거는 다 말씀드린 것 같습니다.